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에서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clears throat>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함이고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아멘. 천국에서는 <clears throat> 누가 크니까? 여러분, 누가 큰 사람일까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나보다 좀 월등하게 힘 있는 사람을 생각합니다. 어떤 재력가 또는 어떤 권력 또는 어떤 권세를 가진 자. 통상 아, 큰 사람이다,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곤 하지요. 그래서 누구나 갖고 있는 욕심이고 되고 싶은 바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크고자 하는 것이 이기심으로 꿈틀거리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기심이 불씨가 되어서 이 세상은 조용한 날이 없고 조용한 시간도 날도 곳도 없습니다. 항상 시끄럽지요. 소란하고. 그런데 이런 일들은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이런 일은 나에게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경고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누가 크냐, 여기에 마음을 뒀거든요.
크고자 하는 욕심, 가장 쉽게 보면 서열을 따지는 것, 그 누구도 떨쳐버릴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다 너와 나 우리의 그 관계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근데 그 틈바구니에, 그 관계 사이에 꼭 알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툼도 일어나기도 하고 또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과 저는 그러므로 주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일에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에 늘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순간에 나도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예수 믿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큰 사람이 되면 안 돼. 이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여러분과 저도 큰 사람 돼야 되겠지요. 그러나 다르게 돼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먼저 믿음으로 든든히 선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든든히 선 사람이 먼저 되자. 그리고 나의 모든 시대와 삶은 여호와의 손에, 그 여호와는 전능자시거든요. 그 손에 들려있음을 내가 믿고 때를 기다리는 겸손한 사람으로 내가 살자, 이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말씀 보면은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님 약속이시단 말이에요. 자, 우리는 큰 사람이 되는 것도 다르게 큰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더욱 여러분과 제가 가져야 될 관심은 뭐냐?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세요. 그러면서 그 길 하나를 정확하게 가르쳐 줬잖아요. 순종이에요. 말씀 잘 듣고 말씀 따라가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바라시고 또 바라시는 것은 자식된 여러분과 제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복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 말씀이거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요 정도로 하나님은 신명기 6장 보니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새기라는 거. 내 마음에다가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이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시고 나에게 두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내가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복 있는 사람보다는 큰 사람의 마음을 뺏겨버려요.
그래서 서열 두기를 좋아하잖아요. 마태복음 20장 말씀 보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가 어느 날 예수님께 가가지고 아들에 대해서 청탁을 해요. 그런데 이 살로메라고 하는 어머니가 어떤 어머니인가를 알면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육체를 갖고 오셨잖아요. 육체를 가지고 오신 예수님 집안 내 사람이 살로메예요. 예수님이 이모 했던 그 사람이거든요. 이런 것들 관계를 이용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있는데 한 아들은 주님 나라에서 우편에 앉혀주시고 한 아들은 좌편에 앉아주세요. 이렇게 가서 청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소리를 다 들었어요, 제자들이. 낮에 하는 말은 누가 듣는다 그래요? 또 밤에 하는 말은? 예, 다 들었거든요. 제자들이 막 분을 낸 거예요. 야, 이거 이럴 수가 있나, 이거. 집안내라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옳은 거야? 그래서 막 화를 냈거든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들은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말아라. 이방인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찬물 끼얹어 버리면 되잖아요. 여러분과 저는 이 말씀 귀담아 잘 들어야 돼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종이 되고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 예수님이 그렇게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섬겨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착각하잖아요. 내가 예수님 섬기는 것으로. 아니에요. 먼저 예수님이 나를 섬겨주셨어요. 얼마나 섬겼었나요? 당신 생명 다 내어줄 때까지 나 섬겼잖아요. 그리고 자식 되게 해주신 거예요. 완전한 거름이 되신 거예요. 이제는 예수 믿는 나로서의 합당하게 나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나를 통해서 누구가 살려지고 세워질 수 있도록. 그러면 오늘 천국에서는 누가 크냐고 물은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도대체 뭐라고 대답을 하셨을까? 오늘은요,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그 제자들 앞에 딱 아이를 세워놓고 이 아이를 봐라 이러면서 말씀을 시작을 하십니다.
3절 보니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자, 돌이켜, 잘 기억하세요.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자, 첫 번째 기억할 말씀, 돌이켜라. 아까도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말아라 했잖아요. 같은 맥락이에요. 돌이켜라는 것은 이방인들의 생각, 이방인들의 어떤 기준, 그 방식에서 너는 돌이켜라. 그 어디로 돌이켜라는 겁니까? 하나님 방식으로 돌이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이켜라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다 나 하나님 믿고 내 삶의 기준이고 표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라고 외치지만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방식 그대로 다 따라가고 있잖아요. 이런 나에게 주님은 돌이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다 이 말입니다. 두 발바닥이 땅에 붙어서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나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딸이고 아들이라는 것이죠. 먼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의 기준 그보다 월등한 위치에 있어요. 그만큼 고귀하다 이 말입니다. 크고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세상 기준은요, 어쩔 수 없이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세상 기준이에요. 그래서 해로운 거예요. 소란하고 이걸로는 천국을 못 가요. 세상 기준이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그걸 가지고는 천국을 못 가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교회 안에서 불렀던 노래 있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명예나 권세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 뭘로 갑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노래는 잘하고 노래는 잘 알아요. 그런데 내 삶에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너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돌이켜라. 믿음의 자리를 늘 돌이켜라는 겁니다. 늘 돌이켜라. 그래야 천국 간다. 여러분, 천국도 가지 못한 사람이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이거 물을 이유가 없잖아요. 네 천국 가야 되지 않냐. 예. 돌이켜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이키고 또 돌이키라. 그 두 번째는 낮춰라. 그런데 어린아이를 딱 세워놓고는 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자기를 낮추는 것은 어떻게 낮출까요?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라겠거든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어린 아이들은요, 재미나게 이야기도 하고 떠들고 하다가도 어떤 어른이 오셔서 쉿 하면은 딱 그쳐요. 조용해지죠. 어른 존중하는 거예요. 이건 어른 앞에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어른이 쉿 하는 것이 불공평하게 느껴져, 자기가 생각할 때. 그래서 짜증이 나. 그래서 궁시렁대, 궁시렁 궁시렁대. 그러면서도 어른 앞에서 머리를 숙여. 이것이 자기를 낮추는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어른의 인도를 받잖아요. 이게 어린아이의 자기를 낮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성도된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살아야 큰 자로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의미일까요? 내 생각이 있어. 내 말도 있어요. 내 삶도 있는 거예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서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쉿 할 때 내 입을 딱 닫을 수 있는 사람. 이게 어린아이가 자기를 낮추는 것처럼 자기 낮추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춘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긴다는 그 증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 내 생각과 내 방식과 내 삶의 현실을 비춰볼 때 도무지 맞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이 나와요. 힘듦을 나 토로한다면 하나님 도대체 이것이 뭐냐고. 고집도 부리고 하나님 앞에서 성질도 보내고, 하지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쉿 할 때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고개를 숙인다면 어린아이처럼 나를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믿음으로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사는 자가 큰 자다. 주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순종과 복종이라는 표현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겸손, 낮추는 것. 그 안에는요, 순종과 복종이 들어있어요. 이 사람이 천국에 가고 천국에서 큰 자라. 그러면 가만히 듣고 보니까 천국에서 큰 자는 누구냐? 복 있는 사람이에요. 말씀 따라서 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큰 자의 특징이 나와요. 복 있는 사람, 첫째는 작고 약한 사람까지도 귀하게 여겨. 그러니까 그 마음과 생각에 생명 존중이 꽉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자신의 생명까지 십자가에 내주시면서 사랑했던 것이 우리 생명이잖아요. 5절 말씀 보니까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합니다. 그러니까 약하디 약하고 허물지고 성숙되지 못하고 미숙한 많은, 그러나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 한 사람에게 하는 것이 예수님께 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주님 말씀을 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눈에 작고 약하게 보일지라도 예수 믿는 믿음이 귀한 줄 알고 서로 존중히 여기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좀 아는 것이 있다면, 내가 좀 가진 것이 있다면 그러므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 상해버리지요. 그리고 나만 위해서 산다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나누면 커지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상을 주시고 나는 보람되고, 또 나를 통해서 뭔가를 받은 그 사람에게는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는 것이니 얼마나 가치 있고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소망하는 일들이 참 많지요. 아, 이것이 되면 좋겠다. 그 중에 하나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나눔의 삶. 주님, 나로 나눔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꼭 목록에 넣으시기를 바랍니다. 6절 말씀 보니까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그럼 잘 들으세요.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주님은 이 말씀 볼 때에 비록 부족한 것이 많을지라도 예수 믿고 사는 그 사람을 굉장히 귀히 여기신다는 의미가 막 담겨져 있잖아요. 그 사람 속상하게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네 눈에 볼 때에 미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진 것이 보일지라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도 나를 믿는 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철저한 그 보호자가 되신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나를 믿는 이 작은 자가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예수 믿고 사는 사람이지만 아직 신앙에 성숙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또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일을 한다고 하는데 아직 미숙한 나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애를 쓰는 참으로 귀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오히려 업신여김을 받을 수도 있고 무시당하기도 쉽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관계 속에서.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겉을 먼저 보잖아요. 그래서 겉을 보고 말하고 겉을 보고 평가하는 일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일에 대한 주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딱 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아직 작고 미숙할지라도 내가 예수 믿고 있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이다. 나 비록 부족하고 미숙할지라도 내가 예수 믿고 있다는 것은 존중히 여김을 받아야 될 일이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잖아요. 하나님의 자식이 바로 나잖아요. 그러므로 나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직 약하고 미숙할지라도 담대하게 꿋꿋이 주님 바라고 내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서가야지. 그래서 더 헌신하고 더 충성해야지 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혹 누구라도 내가 예수 믿고 일한 지가 몇 년인데 라는 자부심이 있다면 연수 자랑하지 말자. 우리 주님이 이런 일이 있을까 싶어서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 뒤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서는 안 뒤바뀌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뒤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수 자랑하지 말고 사랑으로 가득 찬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애를 쓰자. 내가 믿음이 있다고 자부한다면 사랑으로 가득 찬 믿음 갖도록 애쓰는 내가 되자. 이걸 꼭 우리는 건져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한 가지예요.
네 때문에 넘어지는 자가 없도록 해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속상해하고 넘어지고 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라는 겁니다. 정말 싫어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어느 정도로 싫어합니까? 네가 누구 넘어지게 한다면 차라리 네 목에다가 연자맷돌 메고 물속에 들어가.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싫어하는 것이 형제를 실족시키는 거예요. 형제 넘어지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주님이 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서로 뭐 하라 그래요? 사랑해라. 또 너와 나와의 그 사이를 불하게 하라 그럽니까? 아니면 평화하게 만들어라 그래요. 늘 평화하게 만들어라. 그가 내 자식이다. 화평케 하는 자가 내 자식이야, 내 자식. 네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아, 예수 제자 맞네, 이렇게 사람들이 말할 거라고 가르쳐 줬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구원이에요. 다른 것 없어요. 구원이에요, 구원. 여러분, 구원을 쉽게 말씀드리면요, 죄에서 건져내 주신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요, 나 영원히 살게 하시는 일이에요. 요 한 가지 일로 주님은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거예요. 요 한 가지예요, 구원. 누가복음 19장에서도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것은 다 좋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거 아시지요? 하나님 능하신 거 다 아시지요? 사람들은 너무나도 좋은 곳이 있으면 천국 같다, 너무나도 맛있는 것이 있으면 꿀맛 같다 하잖아요. 자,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비한 나라가 천국이에요. 구원을 받아야 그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좋은 것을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일에 죄 사함을 받지 않으면 이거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는 그 구원의 길을 가잖아요. 구원의 길을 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뭡니까? 믿음이잖아요. 그러니 네 눈에 약하고 여리고 연약하고 부족하게 보여도 그 믿음 가지고 때로는 발버둥 치면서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져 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가운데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그 형제 흔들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넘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서로 격려하고 붙들어주고 일으켜주는 일을 해야 할 것이 여러분과 저의 일이라고 주님은 오늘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항상 우리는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이켜야 돼요. 어디서 돌이켜요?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자꾸 돌이켜야 돼요. 생각도 삶의 방식도 내 습관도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방인들과 똑같이 세상에 젖어 있거든요. 그 자꾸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께로. 두 번째는 순종이에요. 낮아지고 낮아졌습니다. 이 증표는요, 순종이에요. 내가 낮아지니까 하나님이 우러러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러러 보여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존재를 내가 믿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낮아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것은 순종이단 말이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바르게 성장해야 돼요. 자라나는 거 보면은요, 비뚤어져서 자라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 비뚤어져서 자라나면요, 모두에게 해롭고 힘든 거예요. 바르게 내 믿음 성장하도록. 그리고 낮은 자리에서 뭡니까? 주님 우러러 보는 거예요. 내가 낮은 자리에서 난 저 밑바닥에 가서 살아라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 우러러 보는 거예요. 이 자리에서 정말 순수한 믿음 가지고 주께 인정받는 복 있는 사람으로, 그래, 내 천국에서도 큰 자야, 이렇게 주께로부터 인정받는 우리 교회, 성문교회, 좋은 교회 이루는 나, 그리고 우리, 그리고 우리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또 우리가 받았습니다. 주님은 어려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 분이 아니시고 어렵게 가르치는 분도 아니십니다. 우리 다 아는 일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말씀 따라서 낮은 자리에서 주님 우러러보고 형제를 사랑하고 나 때문에 넘어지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스럽게 그렇게 살기를 바라시는 주님 앞에서 내가 그렇게 조심스럽게 잘 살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헌금들을 봉헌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우리에게 복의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축복을 받겠습니다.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무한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